여름방학을 맞아 아이들을 위한 물놀이 시설이 속속 개장하고 있습니다. 남양주시에는 남양주도시공사가 운영하고 있는 물놀이 시설이 부모와 아이들 모두에게 인기가 높다고 합니다. 양재정 기자가 보도합니다.
3년 만에 재개장한 아쿠와조이 워터파크가 이용객들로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. 여름 방학을 맞아 아이들을 데려온 가족 단위 이용객들이 대부분입니다. 아이들은 대형 슬라이드와 미니 슬라이드를 번갈아 타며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. 한 방향으로 물이 흐르게 만든 유수풀은 최고 인기 시설입니다.
이번 주가 이게 방학 기간이라 아이랑 놀 때를 찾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좀 거리가 먼 워터파크는 가기 힘든데 가까운 데 이런 데가 재개장했다고 해서 오게 됐고요. 아이랑 좀 편하게 잘 놀아서 좋은 것 같아요.
오랜만에 이렇게 오니까 너무 설레요.
우리 애기들이 3명이나 같이 왔거든요. 그래서 오랜만에 또 3년 만에 개장해서 이렇게 같이 와서 아주 같이 잘 놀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
남양주 도시공사가 운영하고 있는 아쿠아조이는 인터넷 예약 70%와 나머지는 현장에서 입장권을 판매하고 있습니다. 남양주 시민들은 이용요금을 30% 할인받을 수 있고 다자녀 가정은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남양주시 진접읍에 있는 어린이비전센터 사계절썰매장도 방학기간을 맞아 물놀이 시설로 변신했습니다. 이달 25일까지 한시적으로 운영되긴 하지만 80m에 이르는 슬로프를 타면서 짜릿한 속도감과 무더위를 한방에 날릴 수 있습니다. 이용객들의 안전을 고려해 슬로프를 오전과 오후로 나눠 하루 500명만 입장시키고 있습니다.
그다음에 매일 저희가 만족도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조금 불편한 사항은 신속하게 개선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으니까 우리 남양주 시민들이 저희 공사가 운영하는 그 물놀이 시설을 아주 재밌게 또 안전하게 잘 이용했으면 좋겠습니다.
무더위와 함께 찾아온 아이들의 여름방학. 다양한 물놀이 시설이 아이들과 부모에게 인기 피서지가 되고 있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양재정입니다.